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바른언론 시민행동, 뭐 줄여서 바른언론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 있는데, 예, 지금 한국에 횡행하고 있는, 현재 아이엔지 진행형으로 돌아다니고 있는 십일 대 가짜뉴스, 열한 가지 가짜뉴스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우리 국민들 중에 도대체 몇 퍼센트가 이러한 가짜뉴스를 아직도 사실이라고 믿고 있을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엄청난 비율의 우리 국민들이 아직도 이런 열한 가지 가짜뉴스를 진실이다, 사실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검찰이 노무현 재단을 내사했다. 이거 가짜뉴스거든요. 이미 유시민 씨 오백만 원 벌금형에 처해진 내용입니다. 한동훈 법무장관하고 소송 끝에 유시민이 거짓말했다. 이렇게 결론이 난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 국민의 절반 가까이 되는 사십삼 퍼센트가 이걸 진실이라고 사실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사드 전자파는 인체에 유해하다. 사드 전자파 앞에 사람이 서면 몸이 튀겨진다. 새우튀김처럼 튀겨진다. 삼십칠 퍼센트가 믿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 법무장관이 청담동에서 술자리를 가졌다. 여기서 노래 반주했다는 그 첼리스트가 자기가 거짓말했습니다라고 석고대죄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국민의 삼십사 퍼센트가 윤석열, 한동훈, 김앤장 변호사 삼십 명 술 먹었다 새벽 세 시까지 이거 믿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과거 유흥업소 출신 줄리였다. 삼십삼 퍼센트가 아직도 믿고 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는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게이트다. 삼십일 퍼센트. 우리나라 국민 중 세 사람 중 한 사람 정도는 아직도 사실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은 양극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십사 퍼센트가 믿습니다. 서해안 피살 공무원은 자진 월북하려고 했다. 이십삼 퍼센트가 믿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경제성이 없다. 십오 퍼센트가 믿고 있습니다. 세월호는 정부에서 고의로 침몰시켰다. 세월호 고의 침몰설 십사 퍼센트가 믿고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량의 금괴를 숨겼다. 십이 퍼센트가 믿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빠져 있는데요. 정말 엄청난 거짓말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을 아직도 믿고 있는 사람이 있지요. 그건 뭐냐? 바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자신의 입으로 여러 차례 얘기했던, 확인하고 또 확인해줬던 그 거짓말. 김정은에게 비핵화 의지가 있다 라는 그 말. 미국 대통령한테도 그거 확인해줬죠. 유럽에 있는 대통령들한테도 그거 확인해줬죠. 국내에는 말할 것도 없죠. 그거 새빨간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그때도 믿었던 사람들, 지금도 믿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새빨간 거짓말 첫 번째로 올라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기야 조사를 해보면 브라질 인구가 지금 이억 천만 명쯤 되는데요. 그중에 칠 퍼센트쯤인 천백만 명이, 브라질 인구 중에 천백만 명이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답니다. 지구가 둥그런 것이 아니라 평평하다고 믿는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미국에는 아직도 매우 많은 사람이 구일일 테러, 쌍둥이 빌딩 붕괴된 그 엄청난 참사를 부시 행정부의 자작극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체리 피킹, 마치 이 케이크에 있는 체리만 쏙쏙 빼먹듯이 자기가 믿고 싶은만 그러한 몇, 몇 가지 근거를 모아서 그것을 자기의 신념으로 만든 다음에 비슷한 신념들이 가, 가진 사람들이 모이면 그것이 뭐가 된다? 그렇습니다. 이념이 됩니다. 이념. 신념 단계에서 이념 단계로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완벽한 진영 논리에 따라서 같은 이념을 가진 그 진영들 사람들끼리 자기 확, 확증 편향을 더 넓혀가는 거지. 아, 세월호가 고의로 침몰됐다. 사드 전자파는 아직도 유효하다. 윤석열 한동훈 변호사 삼십 명 청담동에서 술자리를 가졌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져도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문제들인데 내 편에 유리한가 불리하냐, 오로지 이런 사실 판단의 잣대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아직도 벌어지고 있는데, 정말로 심각한 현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가짜뉴스에 편승을 해서 김의겸 의원은 후원금을 가득 채웠고 그와 협업했다는 유튜버들은 슈퍼챗 돈벌이를 톡톡히 했습니다. 이런 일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